평안하십니까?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날입니다. 말씀으로 시작하니 말씀으로 열매 맺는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느헤미야 성경 공부 5번째 시간, 믿음과 신앙 공동체를 세우는 9가지 원리 중에 제5원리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고 공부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면서 시작할까요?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새 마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루를 지내면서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그 말씀을 마음에 받아 내 삶의 중심으로 삼게 하신 그 은혜도 감사합니다. 바라옵고 원하옵기는 오늘 하루를 지내는 동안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을 생각하며 지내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쁠수록 힘들수록 예수를 기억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일을 할수록 많은 사람을 만날수록 우리가 주님 주신 겸손과 주님 주신 의지를 잃지 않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과 함께 지내기에 우리가 바쁘고 힘든 날이 은혜로운 날이 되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지내기에 우리에게 이루어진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귀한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성경 말씀은 느헤미야 5장 말씀입니다. 그 중에 6장에서 8절까지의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들의 울부짖음과 탄식을 보니 나 또한 치밀어 오르는 분노를 참을 수가 없다. 나는 그들이 울부짖는 내용을 신중하게 살핀 다음에 귀족들과 관리들에게 어찌하여 같은 결의끼리 돈놀이를 하느냐고 호되게 나무랐다. 이 문제를 다루어야 하겠기에 나는 대회를 열고서 귀족과 관리들에게 말하였다. 우리는 이방 사람들에게 팔려서 종이 된 유다인 동포를 애써 몸값을 치르고 데려왔소. 그런데 지금 당신들은 동포를 또 팔고 있어. 이제 우리더러 그들을 다시 사오라는 말이오? 이렇게 말하였으나 그들 가운데 대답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그들에게도 할 말이 없을 것이다. 아멘.
우리는 주변에 훌륭하신 분들을 많이 만나봅니다. 특별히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실천을 잘 이루어내고 큰 선교나 또 큰 하나님의 일을 잘 이룬 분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이 가지는 어려움 중에는 앞에서 큰 일을 하고 교회를 섬기고 선교에 참여하면서도 실은 사람들 때문에, 특별히 곁에 있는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 때문에 어려움을 겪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큰 일을 하지만 가정의 가족들 간의 관계가 원치 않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거나, 교회에서도 많은 일들을 이루지만 교회 안에서 내부에 서로 간에 불화가 있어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느헤미야서 5장 말씀도 같은 이야기입니다. 느헤미야는 멀리 바사 왕국 페르시아 수산궁에서부터 총독으로 임명돼서 예루살렘에 옵니다. 임무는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고 유다인들의 공동체를 다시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그 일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먼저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을 모았고 함께 일했고, 그랬는데 주위에서 많은 위협들이 있었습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공격한다고 하고 위협하고 조롱하고. 그렇지만 느헤미야는 기도하면서 힘을 합해서 이 일들을 이겨냈습니다. 그런데 실은 유대인 안에서 어려움을 겪기 시작했습니다. 서로 원망하고 서로 힘들어하고, 그래서 겉으로는 성벽이 쌓여갔고 유대인 공동체가 되는 것 보였지만 정작 더 중요한 것, 공동체 안에서, 가족들 안에서 서로 불화하고 그리고 무너져 내려가는 소리가 들리는 장면이 있습니다. 1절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5장 1절 말씀에는 백성 사이에서 유다인 동포를 원망하는 소리가 크게 일고 있다고 했습니다. 원망하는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어떤 사람에게 원망을 했을까요? 같은 동포끼리 빚을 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가난해서 당장 먹을 게 부족해서 빚을 졌고 저당을 잡히고 심지어는 생계를 이어가는 밭과 포도원을 저당 잡히기도 했고, 그것도 모자라서 나중에는 자녀들을, 딸과 아들들을 종으로 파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얼마나 어려웠는지 이해가 가시겠죠? 그냥 이렇게 같이 굶어 죽느니
종으로라도 가서 살아남자라는 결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누구와 누구와의 관계에 있었던 일이라고요? 같은 동포 안에서 가난한 사람과 부한 사람이 점점 더 벌어지는 겁니다. 가난함은 더욱더 심각해져 가고 부한 사람은 점점 더 부해져 갔습니다. 이 원망을 들은 느헤미야의 목소리는 어땠을까요? 속상했을 겁니다. 힘들었을 겁니다. 이제 겨우 성을 쌓고 이제 겨우 믿음의 공동체를 새롭게 하려는데 밖에 있는 적들과 힘겹게 싸워가는 이 순간에 안에서는 빚 때문에 망해가는 사람들이 있고 빚 때문에 배불러지는 사람도 있어서 서로 원망하고 다투는 모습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느헤미야의 반응은 6절에 그들의 울부짖음과 탄식을 듣고 보니 나 또한 치밀어 오르는 분노를 참을 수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느헤미야의 첫 번째 반응은 분노였습니다. 자세히 듣고 나니까 화가 났다는 거예요. 밖에 있는 적들과는 어떻게 하든 싸워서 이겨내려고 하고 있는데 서로 원망함으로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느헤미야는 분노했습니다. 그리고 신중하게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이 원망하는 목소리에 공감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가난한 사람들은 이런저런 이유로 가난한 이유가 있어 보일지 모릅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노력해서 다시 회복해야 된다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부자들이 빚을 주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대가를 얻는 게 당연하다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이것이 분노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형제들끼리 그러면 안 되거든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런 일로 서로 원망하고 다투고 그래서 절망하는 일이 일어나면 어떤 사람은 이기심으로 채워지고 어떤 사람은 절망으로 쓰러져 가는 이 일은 느헤미야에게 분노할 일이었습니다. 실은 이 분노는 원망하는 가난한 사람의 분노였겠죠. 그런데 누가 같이 분노했냐면 느헤미야가 같이 분노했습니다. 총독의 가장 높은 지위에 있었던 느헤미야가, 그래서 귀족들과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할 수 있고 귀족들을 설득할 수도 있는 이 느헤미야가
원망하는 가난한 백성을 대변해서 분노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일을 했습니까? 사람들 다 모아놨습니다. 귀족들과 귀족 아닌 사람들을 함께 모여서 이자를 받지 말라고, 받은 이자를 돌려주고 저당 잡힌 밭과 종으로 삼은 사람을 돌려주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게 하겠다고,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하겠다고 법을 만들어 약속하게 합니다. 이것이 느헤미야가 가난한 사람들에게 공감을 가졌을 때, 더군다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가난한 사람이 눈물을 흘리고 가난할 수는 있지만 그래서 비인간적으로 살고 생명의 위협을 받고 그리고 모든 것을 뺏기며 살기를 원치 않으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옳지 않은 일에 공감하고 분노하고 그래서 그 공감을 표현하기 시작하면서 가능했습니다. 느헤미야 한 사람의 노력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공동체로 돌려놓았고, 욕심 부리는 사람은 욕심을 버리게 했고, 너무 힘든 사람은 위로와 힘을 얻는 그런 공동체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공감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처럼 공감해야 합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빚을 지기 위해서 물건을 맡겼을 때 가난한 사람이 너무 가난하면 해가 지기 전에 그 저당 잡힌 물건을 돌려주라고 했습니다. 왜요? 그것을 덮고 자야 하는데, 그것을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것을 저당 잡혀 있으면 너무 안 됐잖아요. 너무 힘들잖아요. 가난한 이유, 왜 이렇게 부족하냐? 왜 노력하지 않느냐? 왜 그거밖에 되지 않느냐고 개인에게 손가락을 돌리기 이전에 하나님은 공동체로서 그들을 끌어안기를 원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8장 말씀에 보면 부한 자들, 넉넉한 자들의 헌금을 통해서 부족한 자들을 메꾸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말씀합니다. 부족할 수 있겠죠. 가난을 일부러 선택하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시냐 하면 부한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가게끔, 그래서 부한 자들은 더 축복하시고, 그러나 이기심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시고, 부족한 자들은 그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서 힘을 얻게 하시고 다시 출발하게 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공감이고 우리가 우리 형제들을 향해서 할 수 있는 공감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 공감하신 분이십니다. 어저께 저녁에 우리는 그 성경 공부를 1시간 20분이나 했는데 그때 다 못하고 전해드리지 못한 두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예수님의 공감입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을 때 제일 먼저 하신 일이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의 상을 뒤집어 엎으셨습니다. 이유는 화가 나서였습니다. 분노하셨습니다. 분노하셔서 채찍을 만들고 때리고 장사하는 사람들을 흩으시고 상을 둘러 엎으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예수님은 그때 어려운 사람에게 공감하셨습니다. 불의한 사람들을 반대하는 일에 공감하셨습니다. 성전이 장사하는 곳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제사장들이 돈을 받고 장사하는 사람들에게 장사하게 했고, 그 장사하는 사람들은 폭리를 취하고 짐승을 팔고 돈을 바꿔서 가난한 사람들이 거기서 예배하러 오고 기도하러 왔던 사람들이 거기서 돈을 뜯기는 더 어려운 장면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분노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한 자들에게 주님이 되시기도 하고 가난한 자들에게 주님이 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가난한 사람들이 울고 있을 때, 가난한 사람들이 힘들어할 때, 그리고 어떤 이유에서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호소할 때 공감하십니다. 그리고 그 공감은 예수님이 역사하시고 움직이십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님의 공감 때문에 은혜를 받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님의 공감을 따라합니다. 예수님의 공감 중에 공감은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우리가 눈물 흘리는 삶을 살 때, 우리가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는 허무한 삶을 지낼 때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공감하셨습니다. 마음으로 공감하신 게 아니라 그 문제, 그 어려움, 그 힘든 순간을 향해서 오셨고요. 동행하셨고요. 우리와 같이 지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공감은 우리가 죽어야 되는 사람이고 고통받아야 되는 삶이고 그래서 그렇게 끝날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데도 공감하셨습니다. 십자가까지.
남을 한 방울 피를 다 흘리기까지 우리와 함께 하심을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일어나라고 나누어 주셨습니다. 느헤미야가 공감해서 이 백성들을 바꿔놓으셨고요. 예수님이 공감해서 우리를 새롭게 하셨습니다. 한 가지 더 보길 원하는 것은 느헤미야는 공감을 개인적으로도 개인의 삶의 윤리에서도 실천했습니다. 5장 뒤편에 보면 느헤미야가 나는 12년 동안 총독으로 지내면서 녹을 받지 않았다. 즉 월급을 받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월급은 어디서 나옵니까? 예, 페르시아 제국이니까 페르시아 제국에서 총독에게 월급을 줄 겁니다. 아마 월급의 크기는 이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 중에 최고 많이 받을 겁니다. 근데 그 월급이 페르시아에서 배달되는 게 아니라 어디서 모아서 받아야 됩니까? 예루살렘에서 세금을 걷어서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느헤미야는 그것을 받지 않았어요. 느헤미야는요, 제사장도 아니었어요. 평신도였다고요. 평신도면 자기가 맡은 일이 있고 그 일을 해서 살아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받지 않으셨어요. 느헤미야는 당연히 그 샐러리를 받고 그리고 그것을 세금을 거둘 수 있는 권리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권리를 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나눠주기를 했다고 했습니다. 내가 사람을 초대해서 먹이고 격려하고 할 때 너희한테 받은 적이 있냐? 전부 나눠주었다 그랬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받는 게 당연하고 받는 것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고 성직자도 아니고, 그런데 왜 느헤미야는 받을 건 받지 않고 나눠줬습니까? 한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내가 다 받으면 백성들이 힘들잖아 였습니다. 내가 받으면 그들이 세금을 걷어서 내야 되니까 힘들잖아. 내 동포에게 받지 않으려고 했다고 했습니다. 공감이 믿음을 세우는 능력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공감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공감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공감하셨듯이 그 은혜를 기억하니까 작지만 공감하는 겁니다. 옳고 그른 것보다 마음을 나눠주는 일, 그리고 권리를 말하고 순서를 말하는 것보다 내가 그 공감한 일을 실천하는 일이 느헤미야가 공동체를 세운 능력이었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힘이었습니다. 여러분은 누구에게 공감하십니까? 우리가 공감해야 될 대상이 있습니까? 옳고 그름을 이야기하기 전에, 누가 앞서고 누가 뒤서고를 이야기하기 전에 내 사랑하는 가족, 내 사랑하는 교회, 동료들, 공감하는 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하셨듯이 공감하는 것이 믿음 안에서 서로 같이 성장하는 비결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공감하시고 이 땅에 오시고 우리의 죄를 공감하셔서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주셨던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오니 믿음의 눈으로 공감하게 하여 주옵소서. 옳고 그르고 순서를 따지고 능력을 따지고 그 이전에 믿음의 눈으로 공감하게 하시고 그 공감을 가지고 실천하고 기도하며 애쓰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느헤미야 성경 공부 같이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내일은 말씀 묵상 다시 마태복음 22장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